제22회차 축구 승무패 1등 도전. 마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21회차가 2월되어 이번 제22회차는 1등 적중액이 금액이 약 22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21회차 2월의 결정적 계기는 5번 경기 울버햄튼이 투표율 15.7%인 울버햄튼이 첼시를 꺾었고요. 그 다음에 8번 투표율 5.6%인 비아레알이 레알 마드리드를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투표율 17.1%인 크리스탈이 리즈를 자그마치 5대1로 완파한 게 2월의 결정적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1등이 2월 됐고요. 7억 3천이. 그 다음 2등이 3명이 나왔군요. 9,700만원씩. 3등이 99명밖에 안 나왔습니다. 148만원씩. 4등이 1,138만원. 8명 25만 8천씩 그 환급을 받았군요. 이번 제22회차 발매 기간은 4월 13일 목요일 08시부터 발매되며 발매 마감은 4월 15일 토요일 21시 50분입니다. 매치업은 지난 21회차와 마찬가지로 EPL과 라리가 각 7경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1등 적중을 위하여 긍정의 힘에 대하여 서양 명언을 소개해드리고 바로 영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마니아 여러분, 승리를 도전하지 않는 자는 승리할 수 없다는 서양 명언이 있습니다. 승리와 행운을 얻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셔야 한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사고는 성공의 힘을 빼앗아가고 행운과 불행에 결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부정적인 반응을 일으키고 불안과 공포는 실제 두려운 일을 불러올 수도 있답니다. 1등 목표 달성에 대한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찬 강력한 욕구는 긍정적인 반응을 일으킨답니다. 스스로 행운아라 생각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부여하면 부여할수록 더욱 그 생각이 강렬해진다고 합니다. 스스로 행운아라 믿고 1등 적중이란 목표 달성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면 행운이 찾아오며 꿈은 반드시 실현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무료 공짜이니 부담 없이 누르시고 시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1번 경기 첼시와 브라이턴.
지난주 21회차에서 첼시는 울버햄튼에게 1대0으로 패하였고 브라이턴도 토트넘에게 2대1로 패했습니다. 첼시가 부진의 늪에서 좀처럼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첼시가 이번 주중에 이제 그 챔스 8강전 레알 마드리드와 챔스전을 치르게 8강전을 치르게 되는데요. 체력적인 부담 문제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승 분위기인 브라이턴의 승을 예상합니다. 리그 순위는 이제 17위와 7위인데 상대 전적은 물론 첼시가 우위나 1자 맞대결에서도 브라이턴이 4대1로 대승을 했습니다. 아마 저는 이 브라이턴의 승을 예상합니다. 2번 경기 에버턴과 풀럼, 리그 순위 이제 17위와 10위인데 상대 전적은 5승 2무 3패로 물론 에버턴이 우위입니다. 1차 맞대결은 0대0 무승부를 했고요. 에버턴은 직전 맨유에게 2대0으로 완패했고 풀럼도 홈에서 웨스트햄에게 1대0으로 패했습니다. 강등 탈출을 위한 에버턴이 거센 경기가 예상이 되나 궁지에 몰린 쥐가 고양이 물듯이 에버턴이 강등 탈출이 절실한 만큼 풀럼을 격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3번 경기 사셈과 크리스탈, 리그 순위는 22 강등권과 12인데 승점 차이는 별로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은 뭐 4승 3무 3패로 약간 사셈이 약간 우세한데 1차 맞대결은 크리스탈이 1대0으로 사셈을 제압했습니다. 그리고 직전 경기 사셈은 직전 경기에서 맨시에게 4대1로 완전히 대패했죠. 크리스탈은 리즈와 대결에서 주 공격수 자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않았음에도 조르당 아유의 멀티골, 그 다음에 마크와 에제의 추가골로 리즈를 5대0으로 완전히 대승, 완전히 완파 꺾어버렸습니다. 격파해버렸습니다. 이번 사셈이 강등 탈출을 위하여 이제 악전고투, 뭐 아주 막 거세게 몰아붙일 것으로 예상되나 그렇다고 크리스탈을 격파하기에는 제가 보기엔 힘겨워 보입니다. 크리스탈의 승을 예상합니다. 4번 경기 토트넘과 본머스인데요. 리그 순위는 5위와 15위입니다. 상대 전적도 7승 2무 1패로 토트넘이 월등하게 우세하고요. 우위를 점하고 있고 1차 맞대결도 토트넘이 3대1로 승리했습니다.
직전 대결에서 우리 대한의 거나 손흥민이 아시아 최초로 EPL 100호 골 달성한 통쾌한 경기였습니다. 손흥민은 전반 10분 퇴출된 이제 콘테 감독의 애제자 페리시치의 도움으로 골대 아주 그 오른쪽 상단 구석으로 통과하는 중거리 슛으로 관중들 아주 팬들 탄성을 자아내게 했죠. 그리고 EPL 통상 이제 100호 골을 터뜨렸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인이 후반전에 추가골로 상승세를 이어가던 브라이튼을 제압했습니다. 본머스도 강등 탈출을 위한 집중력으로 레스터를 1대0으로 제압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그 대결에서는 선수 스쿼드 등 모든 면에서 우위인 토트넘의 승을 예상합니다. 5번 경기 울버햄튼과 브렌트포드, 리그 13위와 9위인데요. 상대 전적도 울버햄튼이 5승 2무 3패로 우위고 1차전은 1대1 무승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브렌트도 이제 상승 그 무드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중인데요. 직전 경기에서 울버는 첼시를 제압하는 쾌거를 올렸고, 이 때문에 이제 더불어 이제 2월이 결정적 계기가 되었는데, 상승세를 이어가던 브렌트포드는 오일머니 군단, 뉴캐슬에게 2대1로 아주 패했습니다. 이 경기는 아마 접전 끝에 1차전에 또 무승부였던 것 같이 2차전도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6번 경기 빌바오와 소시에다, 리그 그 7위와 7위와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인 4위의 대결인데요. 상대 전적은 2승 2무 6패로 소시에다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1차전도 소시에다가 3대1로 승을 했습니다. 양팀 모두 매 시즌 중상위권을 유지하는 팀으로 양팀 모두 최근 경기력 또한 양호한 편입니다. 직전경기에서 빌바오는 에스파뇰을 2대1로 제압했고 소시에다는 헤타페를 2대0으로 격파했습니다. 지루한 공방전 끝에 시속경기 끝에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실력은 다소 소시에다가 우위나 빌바오의 홈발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7번 경기 베티스와 에스파뇰, 리그 순위 6위와 이제 19위인데 상대 전적도 5승 3무 1패로 베티스가 우위고 1차전은 공교롭게도 에스파뇰이 1대0으로 베티스를 꺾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베티스는 직전 이제 승무패에서 이제 예상을 뒤엎고 카디스에게 2대 0으로 완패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2월에 결정적 계기가 됐는데요. 에스파뇰은 이제 빌바오에게 2대 1로 패했죠. 전력이 한수인 베티스의 승을, 7번 요번 경기는 베티스의 승을 예상합니다. 8번 경기 카디스와 레알 마드리드. 리그 순위는 당연히 뭐 레알 마드리드가 압도적 우위고요. 상대 전적도 우위입니다. 1차 맞대결도 2대1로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했고요. 카디스는 베티스를 직전 경기에서 이제 2대 0으로 이제 제압하는 이변을 일으키는 바람에 2월에 결정적인 계기가 됐고, 레알도 비야레알에게 역전패 당했죠. 3대 2로 역전패가 이거 두 경기 다, 두 팀 다 이제 2월에 21회째에서 2월에 결정적 계기를 역할을 한 팀입니다. 그러나 이번 그 선수 스쿼드나 카디스와 레알 마드리드 스쿼드 모든 면을 볼 때 레알 마드리드인데 뭐 게임이 안 된다고 봐야죠. 이번 그 1차전에 이어 2차전도 레알의 승을 예상합니다. 9번 경기 이제 지로나와 엘체인데, 요부터는 간략하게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로나와 이제 리그 11위고, 엘체는 영원한 22가 될 것 같습니다. 강등이 거의 확실시된 것 같고, 상대 전적은 뭐 엘체가 2승 1무 4패로 우위인데요. 1차전은 지로나가 승을 했습니다. 이 대결은 뭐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로 보이는데, 엘체가 아주 뭐 거세게 몰아붙여갖고, 제 판단에는 엘체의 승을 무패로 예상합니다. 10번 경기 웨스트햄과 아스날. 아스날은 직전 경기에서 아쉽게 저걸 했죠. 풀럼에게 2대 0으로 아주 순조롭게 경기를 이어가는 듯 하다가 2대 0으로 승리하다가 후반전에 그 종료 직전에 이제 살라에게 한 골 먹히고 후반전에 또 한 골 먹혀갖고 2대2 아쉬운 동점을 리버풀과 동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제 승점 차가 이제 맨시티가 바짝 지금 추격하고 있죠. 지금 현재 3점 차인가 5점 차인가 그런 것 같은데, 맞대결도 4월 27일인가 아스날과 맨시티의 맞대결이 아주 승점 6점짜리 경기가 4월 27일 날 벌어집니다. 그러나 이번 그 웨스트햄전에서는 아스날이 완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11번 경기 헤타페와 바르셀로나, 이 경기도 뭐 순위로 보나 뭘 보나 바셀이 승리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12번 경기 노팅엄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 경기도 맨유가 아주 그 상태가 꺾어질지 모르고 아주 양호한 경기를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경기 21회차도 뭐 승리했습니다만은 이 경기도 역시 맨유의 완성을 1차전도 맨유 승리를 했지만 2차전도 맨유의 완성을 예상합니다. 13번 경기는 리그 3위와 16인데 상대 전적은 4승 3무 2패로 AT 마드리드가 우위고 1차전은 공교롭게도 1대1 무승부를 했네요. 그러나 이번 2차 맞대결에서는 AT 승을 예상합니다. 14번 경기는 발렌시아와 세비야인데 이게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경기인데 역대 상대 전적은 1승 3무 5패로 세비야가 우위를 점하고 있고 현재 리그 순위도 13위로 우위를 점하고 있으나 발렌시아가 이번 시즌에 영행편이 없습니다. 리그 제18위 강등권에 지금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는데요. 직전 경기도 패했고요. 그런데 이 경기는 뭐 제가 볼 때 발렌시아의 홈 기세로 밀어붙일 것으로 예상하나, 그러나 이거 승리는 세비야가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무패를 예상합니다. 이상 제22회차 축구 승무패 1등 도전 1차 영상을 마칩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